오늘 하나님의 말씀 잠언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적 패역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laughs> 예, 오늘 이 삼 장, 잠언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어, 사람에게 어떻게 행해야 어, 지혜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어, 지혜의 유익이 무엇인가, 또 십일 절에서 어, 이십육 절까지는 그 지혜를 가진 사람이 곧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것을 말씀을 했고, 오늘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는 사람에게 행할 때에 무엇이 지혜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예, 그래서 이것은 선을 많이 베풀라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된다.
예, 그런데요, 어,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어, 사도행전 십 장 사 절에 보면 어, 백부장 고넬료가 나옵니다. 예, 그런데요, 그 백부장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지만 어, 유대인들 가운데 와서 일을 하면서 그만 하나님을 알고 우리 여호와 주님을 배웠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요, 그는요, 어, 기도와 구제를 많이 했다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요, 어, 사도행전 십 장 사 절에 보면요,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하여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예, 그래서요, 어느 날 이 백부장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그 기도 가운데 에, 환상 중에 에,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예, 그래서 네가 지금 당장 욥바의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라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람을 청해라, 불러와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고넬료에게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기도와 구제가 쌓여서, 기도와 구제를 많이 하면 그것이 쌓여서 하늘에까지 상달되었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요, 하늘문이 열렸다는 것이죠. 예, 우리도 이와 같이요, 어, 선한 일을 많이 하면 어, 기도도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만 선한 일도 많이 하면 그것이 하늘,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그것이 하늘문을 열 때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많은 은혜와 복들이 우리에게 내려온다 하는 것이죠. 그래, 에, 그래서요, 선을 많이 하고 선한 것을 많이 쌓으면은 에, 하늘문을 열 수가 있다. 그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요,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 아끼지 않고 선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도 하늘문을 열어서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아, 또 여기에서 이제 선을 행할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 예, 그래서요, 선을 할 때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네가 있는 것에서 하라는 것입니다. 네가 가진 것에서, 네가 있는 것에서, 네가 베풀 힘이 있는 것에 따라서 선을 하면 된다 하는 것이에요. 선을 하기 위해서 무슨 빚을 진다든지 무슨 돈을 빌린다든지 아, 무슨 자기가 할 수 없는 높은 것을 생각하면서 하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clears throat> 예, 그래서 무엇이든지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어, 뭐 시간을 들이든지 돈을 들이든지 힘을 들이든지 무슨 어, 어, 그 좋은 일을 계획하든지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대로 어렵지 않게 또 기회가 있을 때에 그 해라. 그러면요, 어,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내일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예, 그래서 또요 <clears throat> 이십팔 절에도 어, 선을 행하는데 이것은요, 어, 이십칠 절에서는 선을 많이 행해야 된다. 할 수 있는 한 많이 선을 쌓아라. 아끼지 말라. 이십팔 절에서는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라. 예, 그래서요, 선을 행할 수 있을 때, 기회가 있을 때, 그 선을 그, 어, 받을 사람들이 지금 있을 때에 당장 선을 하라는 것이죠. 늦추지 말고 즉시로 선을 해라. 아, 네게 있거든 그 네가 가진 것을 가지고 또 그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내일 오라, 다시 오라, 그렇게 하지 말라. 그 말은 이제요, 네게 있는데, 내가 가진 것이 있는데, 예, 계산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그 자기가요, 선을 베풀려고 할 때는 계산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계산은 하나님이 하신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잠언의 다른 말씀에 보면요, 가난한 자에게 베푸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이라. 하나님께, 가난한 자에게 우리가 베풀지만 하나님께 대하여 꾸어주는 것이라. 그래, 하나님이 계산하고 다 갚아주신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리저리 네가 사람 생각으로 계산할 생각하지 말고 빨리 그냥 즉석으로 선을 당장에 필요할 그때에 베풀어라. 그래야면 계산은 하나님이 다 하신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요, 우리가요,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의 힘 닿는 대로 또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선을 많이 하고 선을 빨리 그 미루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선을 해라. 그것을 말씀을 하는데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제일 좋은 것이 무엇이냐? 참 누구든지 선을 우리가 할 수가 있고 부담 없이 또 누구든지 제일 가치 있는 선을요, 제일 최고의 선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벌써 다 그것을 주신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요, 복음인 것인 것입니다. 복음. 그 누구든지 할 수 있고 또 미루지 말고 내일 하겠다, 오늘 하겠다 하지 말고 당장에 해야 되고, 제일 우리가 선을 베풀 수 있는 것 중에 최고의 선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을 사람들에게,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바로 가장 최고의 선이다. 그것을 여기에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또한 이제 이십구 절에 보면요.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예, 그래서요, 이제 여기서는 악을 멀리 해라, 또 악인을 떠나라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그러니까 악을 하지 말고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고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그러니까 악인을 떠나라. 악인이 되지 말라. 그것을 여기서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사람은요, 사람은 어, 자기가 무엇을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느냐, 거기에 따라서요, 어, 사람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생각, 생각을 끊임없이 긍정적이고 밝고 명랑하게 또 선한 생각을 계속하면 그 사람은 반드시 선하게 자기 인생이 만들어져 가는 것이에요. 또요, 사람이요, 어, 좋은 사람과 어울리고 선한 사람과 어울리고 지혜 있는 사람과 어울리고 어, 믿음 있는 사람과 어울리고 착한 사람과 어울리고 용기 있고 지혜 있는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면요, 그 사람들도 그렇게, 그 사람도 그렇게 그 사람들처럼 자기가 어울렸던 사람들처럼 자기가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고, 그를 통해서요, 우리가 생각은 전부 다 눈과 귀로 또 그 손으로 다 거기에서요, 그 우리가 생각할 재료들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보고 어떤 것을 듣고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고 하는 그것이 굉장히 사람에게는 중요한 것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자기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요, 사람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사람들과 함께 있느냐에 따라서요, 어, 그 사람이 만들어져 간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요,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건 그들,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악한 생각조차 아주, 아주 하지 말라. 생각을요, 바르게 하고 긍정적이게 하고 명랑하게 하고 아주 밝게 하고 생각을요, 우리가 선한 생각 해야 된다. 선하게 어떻게 하면 좋은 일을 할까? 어떻게 하면 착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할까? 자꾸 그런 것만 생각하면 사람도 그렇게 된다. 그 말씀도 우리가 말씀을요, 좋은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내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리라. 그런 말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그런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 주여! 그렇게 빌립보서의 말씀, 그런 말씀을요, 한 두세 가지를 외워가지고요, 계속해서 어떤, 어, 뭐 다른 이상하고 안 좋은 생각이 올 때는 그 말씀으로요, 자기 생각을요, 어, 정리하고 다스려야 되는 것이에요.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서 거기에서 우리 생각이요, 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다. 또 악한 그 사람도 그 멀리하고 악인을요 떠나라. 그래서 삼십 절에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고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그러니까 자기도 악인이 되지 말고 악한 사람들과도 어울리지 말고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그런 사람들의 행위를 따르지 말라. 그래서요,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선한 사람들과 자꾸 어울리려고 그렇게 해라. 그러면 이제 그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자기의 만나는 사람들의 그것을요, 어, 닮아가고 자기도 그렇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요, 신앙에서요, 믿음 있는 사람들과 어울려야 되는 것이에요. 믿음 있는 사람에게 붙어야 돼요. 지혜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에요. 용기 있고 담대하고 참 불의에 맞설 수 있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 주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면 나도 어, 그렇게 만들어져 간다. 어, 또한요, 이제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에는요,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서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서는 복이 있느니라. 예, 그래서 여기서는요, 에, 하나님은요 반드시 악과 선, 또 의인과 악인 분명하게 구별을 한다는 것입니다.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그와 막 함께해 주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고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예, 주께서는요, 그래서 이렇게 분명하게 악인과 선인을 나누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람이 볼 때는요, 악인이 잘 되고 뭐 어, 존대함을 받고 또 의인은 막 천대함을 받고 일찍 죽고 멸시함을 당하고 아무도 안 알아주고 그렇게 할지언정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그 사람이 볼 때는 그렇지만요, 하나님은요 불꽃 같은 눈동자로 다 악인이다, 아 선인이다, 악이다, 선이다, 하나님 말씀에 맞다, 안 맞다, 전부 다요 분명하게 우리 주님은 나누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잠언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요, 옛날 성경에 여기서 어, 잠언 이십이 장 이 절에요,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예, 옛날 성경에서는요, 비, 빈부가 섞여 살거니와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또요, 다른 번역에서는요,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서로 만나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빈부가 섞여 살고 빈부가 서로 만나지만은 이 모든 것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 모든 우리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은요, 다 알고 계시다 그 말이에요. 가난한 사람이 누구인지, 부한 사람이 누구인지, 선한 사람이 누구인지, 악한 사람이 누구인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하나님 없다고 하고 아주 그 날뛰는 인간이 누구인지 하나님은 철저히 분별하시고 분간하시고 다 알고 나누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사람이 볼 때 지금 당장 어? 그 악인이 잘되고 의인이 비록 일찍 데려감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은요 전부 철저하게 계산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 또한요, 이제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는요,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예, 그래서 결국에는요, 여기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상과 벌도 확실하다. 상과 벌이 우리 주님 앞에서 확실하다는 것이. 그러니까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고 미련한 자의 영달함, 미련한 자가 아무리 높아져도 결국에는 상과 벌이 있을 때는 수치를 받게 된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심판에서는요, 이렇게 상과 벌이 확실하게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것입니다. 또요, 우리 로마서 이 장에 보면요, 로마서 이 장 육 절, 칠 절, 팔 절 같은 데 보면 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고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불의, 분노로 하시리라. 예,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는 것이에요. 행한 대로 심판하시고 행한 대로 보응하시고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대로 영생으로 하시고, 당을 짓고 막 짜고 치고 막, 어, 그 패거리를 만들고 쑥덕쑥덕하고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정확한 것입니다. 주님 그 행한 대로 정확하게 상과 벌로서 갚으신다. 어, 또 계시록에서도요, 우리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같은 데 보면요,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같은데요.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예, 여기서도요, 그 행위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그 우리의 모든 행위가 어, 책에, 하늘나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서 그 행위에 따라서요 심판을 받는다. 그러니까 생명책이 있고 어, 생명책이 있는데요. 그 옆에는 행위의 모든 것을 기록한 행위의 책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할 때에 생명책에서 일단은 심판하고 생명책에 있느냐 없느냐, 또 행위의 책에 따라서 또 그 행위의 모든 행위에 따라서 어, 상과 벌이 다 결정되고 어, 그 상과 벌의 양도 그 행위에 따라서 그대로 다 심판을 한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그러니까 죽은 자들이요, 큰 자나 죽은 자나 다 상과 벌이 확실하게 생명책과 또 어, 자기 행위에 따르는 책들에 따라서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결정이 되게 한다. 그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늘 삼 장 삼십오 절에서도요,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미련한 자가 아무리 높아져도 결국에는 그것이 자기가 더 큰 벌 받는 것밖에 안 된다. 분명하게 하나님은 상과 벌을 확실하게 나누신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경건히 서 나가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